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봤어요. 새로운 도전입니다. 보세요. 제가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돈 갚아. 17대1 혼자 들어갑니다. 죽었어. 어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서울에서 신문물을 한번 사왔습니다. 타투인데 진짜 문신이 아니고 했다가 이제 지워지는 건데, 요거를 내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붙이고 갔을 때 우리 엄마의 반응. 참고로 우리 엄마는 선입견 없지만 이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옛날 사람인지라 하물며 40대 딸이 결혼도 안 했는데 온팔에 지금 문신을 하고 왔다. 이렇게 지금 매끈한 팔이지만 엄마의 리액션이 어떨지 제가 아주 그냥 여지껏 엄마한테 혼났던 그 마음을 바탕으로 혼꾸녕을 한번 내주려고 요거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타투가 되는구나. 세상 진짜 좋아졌다. 으, 차가워! 우와! 우와, 미쳤다. 우와! 돈 갚아. 어이, 양옥자. 맨날 내한테 잔소리 했지. 아이, 진짜 오늘 아주 아이 가만 양옥자 진짜 가만 안 둬 양옥자. 아, 양옥자. 나이가 40이다 하고 이제 옷을 입고 감쪽 같거든. 이렇게 하면 원래 딸이에요. 착한 딸. 엄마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 엄마! 어머니 아버지, 올해 제가 40이 됐잖아요. 그래서 뭔가 제 인생에도 좀 변화가 좀 필요하겠다.
옳거니!
그죠?
옳거니! 아이고야, 앉아 시집 가겠나?
변화 좀 필요하겠다. 아, 여지껏 살던 나로서는 좀 살기가 좀 그렇지 않나.
아.
획기적인 거를 조금 해봐야 되겠다, 나도.
아이고야, 또 좀 반가운 소리네.
우리 어머니 늘 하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지, 뭐라도 해야지.
그래서 처음으로, 인생 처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봤어요.
오, 좋아, 좋아.
네.
뭐든지 도전은 좋은 거야.
마흔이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입니다.
어.
보세요.
옷을 벗어 사서 내가 뭐 하는 고?
제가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아이, 뭐시고? 미쳤나, 이거.
제 문신? 문신, 아니 새로운 도전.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며.
아니, 와 이러는데?
문신을 좀 해봤어요.
이거 와 그러는데, 이거 지금? 어머, 이거 뭐야노?
엄마 근데 이미 했어. 아빠
아니, 뭐야노, 이거 이러.
어때?
좋나?
아빠 괜찮다. 아빠 괜찮지?
아니, 아니, 좋나?
이 뭔데, 이거를. 팔에, 온팔에.
문신 새로운 도전을 했어. 해보라며.
이걸 도전이라고 하면 오해하는데. 아, 웃기네, 진짜, 이하는.
<laughs> 아까 팀장 이제 잘했다며.
아니, 이건 줄 알았나?
막, 아니 새로운 도전. 난 사진.
아니, 이래가 시집 왜 갈라노, 이제. 큰일 났다.
아니 왜 못 가는데?
아이고.
문신 좋아하시는 분한테 가면 되지.
아이고,
아니 봐봐, 새로운데 나 40살까지 문신 한 번 안 해봤잖아. 문신.
자기 지금 웃음이 놉니까? 이거 우리가 왜 시집 가는데?
아빠 멋있지?
아니 니
<laughs>
아니 이래가 드레스 입고 이러면 우야라고 이러는데
이렇게 입는 거지 드레스. 탑 딱 입고 이렇게. 아빠 팔짱 끼고. 아빠 아빠 결혼할 때 아빠 팔짱 끼고 들어.
나 안 길래 니. 됐다 마.
못 미치겠다 내 진짜.
아! 아!
아니 우야라 카노 이거를. 참말로 우야 낀데 이거를 우야 낀데 어?
그만해 잔소리. 어디 잔소리. 나 지금 세졌어. 원래 내가 아니야.
그거 하면 세지나?
그래, 혼자 지금 자신감이 이빠이야 지금.
내 세지는 거 한 번 보여줄까?
니 지금 보이기에 최후의 바락이다 지금.
아니야, 나 지금 세.
아니다. 아니
야,
<laughs> 야, 나.
와 그런데? 니 와 그런데 진짜. 알통 아이고 무시래. 대번에 막
저 빗달몽 없나?
아유 있네 비쌀 몽대.
아이,
아이고 왜 철들래?
진짜.
왜 철들래?
뭔데 한다.
아이고
저기 가지고 쇠뿌리를 저기 가지고.
철들자 안 가비.
니 언제 철들래? 언제 철들래? 어? 언제 철들래?
이걸 안 때린 거면 해도 니는 오간패라. 이걸 안 때린 거면 해도 오간패라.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철들자 한갑이다 진짜.
니는 내일부터 이 집에 출입금지다. 못 들어온다.
아이고 동네 사람이요 한 보소 나이 40에 일하는 나 있는가?
이제 아니
니는 이거 오늘 안 지웠다면 우리 집에 못 들어온다. 나가야 된다. 아예 못 들어온다. 이거 안 지웠다.
내 집이야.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나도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내가 만든 내 작품이야. 내 작품이라고.
나 돌아갈래.
잘 가.
갈 데가 없어. 와, 갈 데가 없어. <laughs>
어이구 무시래. 언제 철들고 철들 단갑이다. 나가라 나가라. 니 필요 없다. 이래 이래 이래. 필요 없다 이래.
아프다. 아프다.
나가
하,
보자 대모다 대모다
나가 나가 나가.
하,
대모다 대모다도 대모다도.
아, 진짜 날씨 좋네. 거참 사람 좋기 좋은 날씨다. 아! 어디 망치 소리가 와우. <laughs> 죄송합니다. 장난친 거예요. 호야, 어디 어른을 봤는데 인사를 안 해. 호야, 인사해. 호야, 인사해. 열받다. 자, 흥분했다 지금. 호야 미안해. 호야 미안해. 뭉치, 뭉치 형님 좋았습니다. 형님, 뭉치 형님 보고 드리겠습니다. 양옥자가 오늘 많이 까불어가지고 제가 예, 호되게 혼내줬고요. 도끼파 이제 서무여인은 제가 한 방에 이제 제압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적이 호야적인데, 호야적. 호야적이는 제가 일단 좀 너무 강력한 적이어서 한 발짝 은퇴를 했는데, 형님 어떻게 처리할까요? 형님. 아, 양옥자를 처리해라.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뭉치 형님 제가 하고 오겠습니다. 형님, 형님의 지시대로. 식사 챙겨 드십시오, 형님! 챙겨 드십시오, 형님! 저 혼자 전장터에 왔고요. 17대1 다 패거리를 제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7대1 혼자 들어갑니다. 죽었어. 어이! 덤벼! 내가 왔다! 적들아! 나와! 뭉치 형님이 보내서 왔어. 나와! 어쭈! 어쭈! 쫄았구만! 어쭈! 왜 나? 어쭈! 나와! 뭉치 형님이 보냈어. 뭉치! 아! 너무 많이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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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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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니 빨리 임무 완수하셔야죠.
임무 완수. 오! 자, 뭉치 형님! 뭉치 형님 보내서 왔어! 나와! 덤벼! 어, 덤벼! 그래, 덤벼! 나 뭉치! 뭉치 너무 크다. 뭉치 형님이 어쭈, 너 그 백대가리, 백대가리, 백대가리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와! 우와! 와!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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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나 가야 될 것 같아.
뭉치 형님.
사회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무서워. 엄마! 아, 뭉치! 아, 호야 미안해. 호야 미안해. 40에 혼자 놀기 쉽지 않네. <laughs> 이래서 남편이랑 노나봐. <laughs> 쓸쓸하다. 혼자 준비하고 혼자 떼고 혼자 생쇼하고.